네, 안녕하세요. 아트로입니다. 저희가 영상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검색하는 곳에서 비디오 편집기라고 치시면 여기에 이렇게 비디오 편집기가 앱으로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해서 열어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새 비디오 만들기가 있는데 요거를 클릭해주면은 이렇게 창이 구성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추가해가지고 이 PC에서 내가 원하는 영상을 불러와가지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이게 확장이 필요합니다. 사용하려면 뭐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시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이거를 문제 해결을 클릭을 하면은 아마 뭐를 또 다운받으라고 나올 거예요, 당연하게. 근데 이게 사진으로 동영상 만드시는 분은 이게 거의 무료인데, 이 동영상 확장을 다운받으려면은 이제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차라리 네이버 같은 데에 들어가셔가지고 카카오 인코더라는 게 있어요. 카카오 인코더 다운을 해주세요. 네, 카카오 인코더를 다운을 해주시면은 뜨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깔고선 이렇게 다시 이 파일을 불러오면은 여기 이제 현재 설정값 변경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PC용 MP4 파일로 PC용을 선택을 하시고 bitrate를 최대한으로 올려주시고 웬만하면 원본 비율에 맞춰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최대한 안 깨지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적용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폴더를 이제 내가 어디에다가 저장을 할 거냐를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원본 폴더 있는 데다가 저장을 한다 해놓고 이제 변환을 시작을 눌러주시면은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변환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확실히 이게 그냥 여기 아까 비디오 프로젝트에서 바로 불러오면은 깨지는 게 거의 없는데, 아마 이게 인코더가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찌끔 화질이 깨집니다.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바탕화면에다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탕화면에 똑같은 동영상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제 똑같은 동영상이지만 확장자가 다른 동영상으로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이 비디오 편집기에서 불러오는 역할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동영상 변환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면 그냥 닫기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열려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추가로 다시 이 PC에서 추가 눌러주시고 아까 이렇게 보면은 이게 수정이 되면서 확장되니까 똑같은 파일이 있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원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이거가 수정된 거기 때문에 요거를 불러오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네, 바로 불러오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보면은 저희가 원하지 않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잘라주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요 앞에 이제 걸어가는 부분 조금 앞에가 너무 기니까 여기 정도에서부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내가 선택한 곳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잘라주고 요 뒤에 저도 요 정도, 네, 요 정도까지만 쓰고 자른다고 표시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구간만 지금 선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완료를 눌러주시면 딱 그 부분만 잘라요. 그래서 아까는 1분 28초였는데 지금은 41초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잘리신 거 보이죠? 아, 나는 여기에다가 뭔가 제목을 넣었으면 좋겠다 하면 요 밑에 지금 텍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저희 이 프로그램 이름이 꼬마 별순검이었기 때문에 꼬마 별순검 하고 글자 이렇게 넣어볼게요. 근데 이제 좀 어울리는 걸 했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좀 이렇게 어울리는 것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영상 스타일과 비슷하게 있다 보니까 이제 저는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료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겠죠. 네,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음악을 넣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경음악이 좀 깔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 배경음악 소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없음으로 있으니까 소리가 안 들어가지만 자기가 원하는 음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면은 뭐 이런 게 나랑 좀 어울리는 것 같다 하면 이제 이거를 선택해가지고 음악 보유를 조금 더 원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해서 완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음악이 같이 삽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음악이 배경으로 깔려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합쳐져서 나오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동영상에는 나는 이제 배경 음악 소리가 없다 하면은 이 음악 소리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저희는 이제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없음으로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아니면 나는 여기에 어울리는 그 음악이 없다 할 경우에는 여기 사용자 지정 오디오에서 이제 오디오 파일 추가해가지고 원하시는 파일 넣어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저작권에 걸리니까 여기에 있는 거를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필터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필터를 넣게 되면 깨져요. 화면이 깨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근데 아까보다는 조금 더 주황빛이 많이 보이는 조금 더 따뜻한 색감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고, 비디오 마침 눌러주시면 바로 이제 되는데, 여기에 꼭 높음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높음으로 해주시고 내보내기 눌러주시면은 이제 어디에다 저장을 할 거냐 이렇게 나와요. 어디에다 저장을 할 건지 나오거든요. 그럼 저는 여기 바탕화면에다가 쓸 건데 이제 야행 2020년 야행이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가지고 이제 내보내고 있는데, 이게 또 다시 한번 인코딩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화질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이렇게 지금 저장이 됐습니다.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탕화면에서, 아이고, 바탕화면에서 이제 뽑아냈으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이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